그 제일 옛날에 간판에 기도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다는 그렇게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른 걸 바뀌었더라고요. 여러분, 국가조찬기도가 31년 됐는데 어저께 의정부 그도는 30년 돼가지고 우리 대표장님 또 초청받아서 이렇게 뭐든지 오래 되면은 역사가 납니다. 끝까지 참고 기다리는 자에 반드시 주님이 외면하지 않을 줄 믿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제 또 요엘서 2장 13절을 통해서 은혜 받았는데, 옷을 찢지 말고, 옷을 찢으면 또 사야 되니까 비싸잖아요. 마음을 찢어요. 그래, 이게 참 은혜가 돼요. 여러분, 마음을 찢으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아멘.
마음을 찢으면 성령이 들어와서 안 될 것도 되고, 그 다음에 재앙은 떠나가는 거예요. 재앙은. 그러면 재앙이 오다가 마음을 찢는 사람한테 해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 속에 영이 없으면은 사단이 와서 우리를 다 물질로 먹고 이성으로 먹고 다 넘어져서 우리가 사단한테 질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국가조찬기도가 대사본 국가조찬기도 31년 되면서 어쨌든 간에 아까도 말씀했지만 어디야, 오살예수도 막 이렇게 하고, 물론 잠깐 슬럼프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다시 재정비해서 군사와 싸울 때도 재정비해서 조직을 강화해서 하면은 반드시 승리할 줄 믿고, 복권 찬양이 올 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어차피 주어진 시간은 30분 복권 하려고 폭풍 같은 환난이 올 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낙심되고 어려워질 때 인내하며 기도하여라. 다윗의 하나님을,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주가 여기 오신 모든 분과 함께하리라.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약속대로 이루어지리. 주님 반드시 여러분을 지켜 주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기 힘든 슬픔이 와도 감사하며 찬송하여라. 이도의 하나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억울한 일 당할지라 감사하며 감사하며 찬송하여라. 구원의 여호와가 반드시 지켜주리라. 여호와가 응답하 담대하라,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주가 너와 함께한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약속대로 이루어주리라. 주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가 우리 여기 오신 분들 반드시 도와줘서 우리가 묶였던 분들을 풀어줄 줄 믿어. 할렐루야! 찾기 힘든 슬픔이와 감사합시다. 감사하며 찬송하 위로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위로의 여호와가 응답하리라. 억울한 일 당할지라 감사하며 감사하며 찬송하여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의 하나님 여호와가 응답하리. 담대하라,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주가 너와 함께하리. 모든 것을 이루어주리라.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약속대로 이루어지리라. 주가 너를 반드시, 주가 너를 도와주리라. 주가 여기 오신 모든 분을 반드시 도와주지. 이 시간 다같이 주여 예찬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달라고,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이기게 해달라고 다같이 도전을 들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고맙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무리 세상이 어렵고 힘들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이 있습니다. 주님께 의지하면 무너질 것이 없사오니 근심 걱정 떠나게 하시고 이 시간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기를 사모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며 무엇을 겁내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불을 이 성시에 쏘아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열리고 생각이 열리고 아버지 국가로 장기를 통하여 아버지 나라가 이동할 때 비록 대사본 아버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였사오니 이 시간 마음을 활짝 열고 우리 가슴을 찢고 주님 앞에 매달릴 때 반드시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미약하지만 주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미약하기 때문에 주님만을 바라볼 때 반드시 우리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주 장애물을 뚫고 나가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힘주시고 이 새벽에 나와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묶였던 문제가 풀어지게 하시고 앞으로 마음이 열리고 생각이 열리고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의 통로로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물건, 영권, 인권이 풀어져서 이 조찬기도에도 아버지 참으로 높은 건물에서 예배드릴 수도 주님 축복해 주셨기를 예수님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18장 19절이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늘이신 내 아버지께서 죄를 다 이루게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5명, 10명, 하나 둘 셋, 15, 16명. 그러면은 28에 16, 8배, 8배. 2명만 해도 주님이 들어준다는데 18번이면 못 이룰 게 뭐, 주님이 놀랬어. 야, 2명만 하면 들었는데 16명이 왔냐? 단 뭐냐? 마음이 하나가 안 되면 여러분 분산되면 아무리 3,000명, 옛날에 우리나라도 많은 군사가 있어도 하나가 안 되면 집이다. 우리가 이 시간에 새벽에 왔사오니 어차피 저도 오늘 졸지 마서 아니 내가 알람을 맞춰놨는데 토요일날 옛날에 지난번 했는데 오늘 보니까 꺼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밤새 이제 여기 생각했죠. 그래갖고 이제 눈을 떠가 밖을 보니까 약간 밝았어. 그게 5시 반이요. 원래 5시에 나와서 준비를 와야 넉넉히 오는데 그래가지고 마음이 갑자기 야 그래도 5시 반에 일어났으면 7시에 일어났으면 목사님. 야 그러니까 이게요. 성령 임하면 잠도 깨어준다 하네. 어제 12시 잤지만 이게 막 성령 임하니까 생각하니까 여러분도 여기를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아니라 내가 국가조찬기에서 뭘 해야 될까? 우리 방충 목사님 31년 했는데 나는 뭐야 여기에 참 꼽사리 껴가지고 나도 뭘 할까? 물건 없으면 기도라도 해주고 아니면 뭐 집에 있는 거 뭐 좋은 거 있으면 하여튼 목사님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목사님 힘이 나서 31년 됐지만 가나안 땅도 40년이 점령됐잖아. 할렐루야. 9년 남았지만 주님 땡겨 주시옵소서. 그러면 1년만 될 줄 믿어. 할렐루야. 이와 같이 우리 박종철 목사 힘을 줘야 돼요. 능력을 줘야 돼요. 우리가 단지 없어요. 없으면 기도라도. 예? 골방에서더라도 가다가도 어쩌다가 이제 연세가 좀 그래도 약간 지긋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힘 줘서 모세도 80살에 썼지만 강건을 쓸 수 있도록 할렐루야. 여러분이 합심하게 기도하면 목사의 힘이 나서 막 할 텐데 오늘도 막 이렇게 일찍 나오셔서 또 이렇게 좀 걸어주시고. 예. 아무튼 간에 우리가 뭔 일이든 힘을 맞춰서 하면은 뭔 일, 마가복음 11장 24절에도 기도하고 간구하면은 하나님 다 들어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그리고 또 있잖아요. 우리가 대살 5장 17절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라. 하나님 뜻은 우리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아, 목사님 만나 기뻐, 목사님 이렇게 참 기뻐해야 되는데, 우리가 가만히 보면 자다가 아이고 덜 깨다 성령이 덜 임해가지고 이게 그래서 빨리 일어나야 되는 거야. 빨리 일어나서 오늘 어차피 국가주차에 같이 니까 기쁜 날이야. 박준조 목사님도 만나고 이영노 목사님도 만나고 우리 호송존도 문영이도 만나고 얼마나 여러분 이 새벽에 만난다는 게 얼마나 귀중한 일입니까? 저도 옛날에 한때는 찜질방을 사고 국가조찬기, 국민조찬기, 국회조찬기 많이 많이 참 조찬기도 가니까 만남의 축복이 있더라. 할렐루야. 다른 데 가는 봐도 그래도 국가 아침에 조찬기도 가면은 급들을 만나, 급들. 가지고 명단을 다 작성해가지고 한때는 저도 이게 뭐야 아무튼 여기도 가끔 이진성 국방장 육군 참모총장 오시잖아요. 그와 같이 사람이 아침에 부지런 참새가 먹을 것이 많다고. 여러분 이 조찬기에 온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시고 이 만남의 축복을 그럼 우리가 뭐든지 으쌰으쌰 서로 힘을 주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건 뭐냐? 올 때도 아, 오늘 누구를 만나지? 하나님 누구를 보내서 오늘 뭔 문제가 지금 문제가 있는데 풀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아까 말씀처럼 우리가 풀어지면 쌀 곳이 없도록 복을 주시고 쌀 곳이 없도록 물건을 주면은 아니 막 자고 나면 통장에 돈이 막 한 몇 억씩 들어오면 혼자 못 쓰잖아요. 그러면 사회분도 한 1,000만 원 막 주고 대표자님도 막 아무튼 감동대로 주고 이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서 통장에 막 그냥 들어오지 말아요. 돈이 들어올 때 베풀면은 하나님이 역사하면 되는 것이지 하나님 마음에 안 들으면 이런도 안 줘요. 어제 김수 목사님 보니까 통장에 300만 원 있는데 행사하려면 한 300만 원 풀으면 1,000만 원 하나님 준다고 하더라고요. 또 느꼈어요. 역시 사람은 두렙돈 과부처럼 없는 가운데서 푸는 자에게 성령이 임할 줄 믿습니다. 물론 돈이 많이 있어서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갈급할 때 이거 한 과부가 재판관한테 맨날 쫓아다니면서 사정하니까 나중에 재판관이 두 손 들어보잖아. 아니 그만하, 그만. 됐어, 그만. 됐어, 들어주고. 사람은 끝까지 기도하고 끝까지 견디는 자는 당할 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도 이 예수님도 봐봐요. 마가복음 1장 35절 말씀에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주님 기도하셨는데 미명은 3시에서 8시를 말합니다. 그러면 새벽 기도가 4시니까 예수님은 새벽 3시에 일어났으니까 우리는 조찬기도 일어날 때 다음부터 새벽 2시에 일어나서 준비하시면 아니 되겠어요. 할렐루야. 왜냐 예수님도 3시에 했으니까 나는 예수님보다 더 노력을 해야만이 하나님이 인정을 받아서 줄 줄 믿습니다.
아니 잠 좀 안 자면 어때요? 할렐루야. 그와 같은 마음을 정신력을 가지면 하나님 그 마음을 보시고 열을 줄 믿고, 그 다음에 한적한 곳에 기도하신 주님을 보는 것처럼 항상 티내지 말고 그냥 조용히 없는 가운데서 섬기다 보면 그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이 내 부족한 걸 다 채워줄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말 살전 데살로니가 살전처럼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면 주님이 아니 이런 말씀을 해갖고 우리한테 힘들게 하려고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아니 그분은 밥도 먹지 말고 화장실도 가지 말고 잠도 자지 말고 쉬지 말고, 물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사람이 옛날에 그 오살리 최자실 목사님은 자면서도 방언을 하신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기도의 영이 임한 사람들은 기도의 맛을 알아서 쉬라고 해도 안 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수님도 그 전날 유월절 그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돌아가기 전에도 그 전날도 기도하셨잖아요. 기도. 그래서 결국은 이긴 것이지 여러분 기도의 영이 없으면 이긴다는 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오늘 기도의 힘, 능력. 그래서 아까 마가복음 21장 24절 말도 그렇고 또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도 많이 있더라고. 제가 찾아보니까 기도에 관계되는 말씀이 너무 많아요. 다르지만 빌립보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 이루어줄 줄 믿습니다. 그러면 지각에 깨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아멘.
아멘.
그리고 아까 우리가 기도에는 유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자나깨나 우리가 어려움이 있으니까 아까도 막 저기 앉아있는데 뒤에서 기도 소리가 막 들리는 거에서 야, 국가조찬기도가 이제 더욱더 부강해지려고 하나님 뭔가 신호탄을 주는구나. 여러분 회개 역사 있게 일어나고 막 아까 말씀처럼 어제 알았지만 요엘서 2장 13절 옷을 찢지 말고 옷을 찢으면 돈이 들어가니까 여러분 세상 살려면 힘드니까 가슴을 찢어요. 가슴 찢어. 주님 내 가슴 찢어 주셨다. 그러면 회개의 영이 임하면 여러분 만나는 사람마다 섬기는 사람마다 내가 회개해서 낮아지는데 어떻게 교만할 수 있어요?
네.
네. 내가 죽어버리면 다 아름답게 보는 거야.
네.
그럼 거지가 와도 섬기다 보면 또 알아요. 그 거지가 나중에 뒤에 뒷돈 숨겨놔가지고 나중에 헌금을 많이 할지 모르는 거예요. 옛날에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옛날에 전도신부 신방조사님이 거지를 전도하는데 야 영혼이 중요하지 돈이 중요하냐? 아까 빌려갖고 이제 옛날에 6.25 때인데 빌려가지고 전도를 했대요. 하나님이 전도하라니까 순종해가지고 빌려가지고 돈을 그냥 거지를 전도했더니 거지가 그때 60년 70년이 오래됐잖아요. 아 세상 나중에 헌금을 갖다가 감동받아서 300만 원, 500만 원 내니까 그때 돈은 엄청 크게 이게 결국은 말만 거지지 알부자야, 알부자. 이게 사람이 겉모양 보고는 야고보서 있잖아요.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 몇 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하나님은 중심을 보라고 했지 그 외모 껍데기 보지 말라. 할렐루야. 비록 거짓이지만 그 속에 금이 있는지 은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예, 베드로도 금과 은 없어 나사렛 예수 명하니 일어나 걸어라. 응? 사람이 돈이 없으면은 하나님께 매달리는데 이게 돈이 많으면 아무래도 마음이 좀 강파해져가지고 아무래도 기도가 덜 나오겠지만 근다고 해서 일부러 하나님 나 돈이 있어 기도가 안 되니까 돈 좀 많이 가져가세요 하면 또 그것도 또 있으면서 하나님께 더 간구한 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조찬 기도가 나라의 부흥발전에서 항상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면서 마음을 찢고 몸을 찢고 그러면 여러분 봐봐요. 링컨 대통령 있잖아요. 링컨 대통령이 옛날 남북전쟁 때 이제 어느 이렇게 박준선 목사님처럼 멋있게 생긴 분을 초청을 했어. 백악관으로. 저녁을 이제 맛있게 드시고 이분이 이제 드시고 이제 그분도 좀 쉬러 갔다가 참 주무시는데 새벽 2시에 어디서 막 굉음 소리가 막 짐승 우는 막 비슷한 소리가 들리기 가봤더니 세상에나 링컨 대통령이 남북 전쟁을 놓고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 야, 그러면서 하나님 나에게 브루스리 같이 장군이 없어서 감사합니다. 사람은 불평할 수 있는데 저쪽에 남군에는 브루스리인가 아무튼 유명한 장군이 있었나 봐요. 에? 그래가지고 좀 불리했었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없는 걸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승리했잖아요, 링컨이. 그리고 이제 그때 식사 같이 하신 분이 감동을 안 받았겠어요? 세상 대통령이 돼가지고 새벽 2시면 잘 건데 안 자고 기도하니까 놀래 자빠져갖고 자기 모든 있는 걸 다 막 털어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도와준 것처럼 지난번에 정주 회장도 마찬가지잖아요. 마음을 감동을 주니까. 마음을 감동을 주니까 정주 회장이 목숨 바쳐 이러다 보니까 현대건설이 이렇게 고속도로 건설한 것이지 안 도와줬으면 이 고속도로 안 됐어요. 예? 그 대신 박수 대통령은 영들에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뭐든지 국가. 이 국가조찬기도 국가를 위해서 생명을 걸고 기도하면 아까 요엘서 2장 14절처럼 오로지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국가를 위해서 내가 뭘 할 건가? 그러면 목사님이 영적인 대통령 되는 할렐루야. 그러면 되는 것이지 어차피 국가 타이틀을 아까도 말씀했지만 이 따기가 쉽냐고 솔직히. 처음에는 아마 핍박도 컸을 것이고 아마 사단 마귀 방이 커서 아마 잘못 오면 그거 감옥에 집어넣을 때가 당신 이거 쓰지 마. 어디서 말에 개인이 국가를 쓰고 이런 협박도 왔을 생각. 왜냐하면 옛날에 보니까 국회 할 때도 그런 협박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사칭 하면은 감옥에 집어넣는다고 협박 온데 아마 목사님도 초창기 할 때는 그런 과정에서 다 올 여기까지 30일 올 때는 아마 숱한 그 마지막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두 명이 기도하면 하늘에서 풀어준다고 했으니까 앞으로 16명, 또 다음에 올 때는 한 명씩 모시고 오면 32명이네. 그 다음에 오시면 이제 64명인가요?
그래서 우리가 한 명 더 모시고 오기 운동만 해도, 물론 이제 아침에 잠이 많아서 오시는 분들은 힘이 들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야? 내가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할 수 있다고 했어요. 빌립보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신 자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주님 반드시 말했습니다. 뭐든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게 하는 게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내가 밑거름이 돼서, 예? 하나의 겨자씨가 돼서 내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지만, 아유 나는 힘도 없고 돈도 없고 거시도 없으니까 그냥 왔다만 갈래. 그러면 그 사람은 평생 한 달한테 땅에다 묻은 사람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안 될 줄 믿습니다. 예? 예, 다 보시니까 그래도 다 누구든 열심히 해서 어쨌든 간에 주어진 상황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다면 그 조직은 발전되게 돼 있고, 예? 그 조직은 나날이 부흥돼서 반드시 언젠가는 대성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가복음 7장 7절에도 너무 잘 아는 말씀이 있잖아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마다 열릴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구하지도 않는데 찾지도 않는데 누가 주겠습니까, 여러분? 예? 내가 필요하면은 어쨌든 간에 솔직히 말해서 세상 권력은 우리가 옛날에는 대통령 이런 분을 대통령 만나면 뭐 돈이 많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회장님은 뭐 3억인가 이런데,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대통령도 저 들어왔다 나오는 시대인데 누구한테 부탁해봤자 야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뭘 부탁하냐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는 만군의 하나님, 변함없는 그분한테 부탁하면 주님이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 볼 거 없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결론은 사람은 다 거기서 거기 때문에 인간은 뭐랄까 욕심 때문에, 그러니까 뭐냐, 결국은 내 편, 일단은 주님을 내 편 만들자가 큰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대로 쉬지 말고.